국가 차원에서 중요하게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게 구속영장이 청구됐는데요. 이 구속영장이 왜 청구됐고 또 구속, 불구속 가운데 해필이면 왜 구속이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일반 국민들은 물론 일반 성도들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워낙 액수가 크고 여러 사건들이 복합적으로 얽혀있기 때문인데요. 자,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세 가지 사건 때문에 구속영장이 청구된 거예요. 물론 이재명 측은 여기에 대해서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개인 비리인데도 불구하고 야당 탄압이다, 정치 보복이다, 이 두 가지 프레임으로 면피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구속영장 청구 사유를 보면은요, 첫 번째 대장동과 관련해서, 뭐 대장동 잘 아시죠? 이 대장동 사건과 관련해서 사천팔백구십오억 원의 배임 혐의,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혐의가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위례신도시 이백십일억 원 부패방지법 위반 혐의가 있고요. 또 성남에프씨 후원금 백십삼억 원의 제삼자 뇌물 혐의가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주요한 혐의 사항이 있는 것이고, 어, 지금 세간에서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 대북 사업 관련해서 쌍방울이 경기도의 대북 사업비를 대납했다는 의혹 말이에요. 이것도 뇌물죄와 제삼자 뇌물죄가 적용 논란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 씨에 대해서. 이 사건은 일단 빠진 겁니다. 이번 구속영장 청구에서 말이죠. 앞으로 계속 수사해서 보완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세 가지 사건 관련해서 이재명과 민주당 측에서는 야당 탄압이다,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반발하고 있는데, 어, 그 발언들을 들어보면은요, 좀 납득이 안 가는 내용들이 많아요. 십육 일 이재명 씨는 뭐라 그랬냐면은요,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이 검찰권을 사유화하고 선포한 날이다 라고 반발을 하고, 사사로운 정적 제거 욕망에 법치주의가 무너져 내린, 내린 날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법치주의가 무너져 내렸다. 그래서 본인을 조봉암, 김영삼, 김대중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뭐 조봉암, 김영삼, 김대중은 그 사상, 이념과 관련된 사안들이었는데 이 부패 사건이 아닌데 말이죠. 이게 비유 자체가 부적절하죠. 자, 그런데 이, 이런 반발이 논리적으로 성립되지가 않는 첫 번째 이유는 뭔고 아니에요? 아, 이 사건은 이미 문재인 정권 때 수사가 시작된 겁니다. 윤석열 정부 때 시작이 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당 탄압이니 정적 뭐 재건이 이 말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의혹, 대부분의 의혹들이 민주당의 경선 과정에서 제기된 겁니다. 민주당 안에서 나온 거예요. 이, 이 사안을 법적으로, 법적으로 정확히 정의를 하자면은 검찰총장이 아주 정확하게 정의를 했던데요. 불법 정경유착 사건이자 지역 토착 비리 사건입니다. 불법 정경유착과 지역 토착 비리 사건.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조금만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세 가지 사건, 대장동, 위례신도시, 성남에프씨 후원금인데 이 대장동 사건 관련해서는요, 초과이익 환수 조항을 누락을 해버렸어요.
사업 개발을 하면서 토지 개발을 하면서 어마어마한 초과 이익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초과 이익을 성남시가 환수해야 되는데 이 환수 조항을 누락을 해서 칠 퍼센트에 불과한 민간업자, 뭐 김만배니 이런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칠천팔백팔십육억 원의 이익을 취한 겁니다. 그리고 그중에 천화동인 일 호에서 나오는 그 지분들, 이 사백이십팔억 원을 이재명에게 약정을 했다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리고 지분 오십 퍼센트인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업개발 주체죠. 이 사업개발 주체인 성남도시개발공사는 천팔백오십억 원밖에 이익을 얻지 못하게 한 겁니다. 그래서 성남시에 사천팔백구십오억 원의 손해를 줬다. 그래서 이 사천팔백구십오억 원이 이재명의 배임 사건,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혐의로 어, 걸린 거예요. 성남에프씨 후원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두산건설에 토지 형질 변경, 용적률 상향 특혜를 주면서, 그 특혜를 준 거죠. 두산개발에 특혜를 주면서 그 대가로 이재명이 구단주로 있던 성남에프씨에 백십삼억 원을 어, 받은 거예요. 이게 바로 제삼자 뇌물 혐의가 적용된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인허가권을 사유한 거죠. 그래서 불법 정경유착, 지방권력과 부동산 개발업자가 불법적으로 정경유착을 한 사건이고요. 또 지역 토착비리, 지역 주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천문학적 개발 이익을 부동산 개발업자와 프로코들이 나눠 갖도록 한 것이다. 검찰총장이 이렇게 정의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대장동 사건은 단군 이래 단일 사건으로 가장 큰 부패 사건이에요. 개인 비리 사건입니다. 근데 이걸 민주당이 이 무슨 개인 비리 사건을 말이죠, 야당 탄압으로 몰아가는 거예요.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그 민주당이 그 다음에 뭐 당명이 여러 번 바뀌었지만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만들어졌던 민주당, 신익희, 조병옥으로 시작되는 그 민주당의 형질이 바뀐 겁니다. 어, 아이덴티티가 바뀌어버린 거예요. 예전에 조병옥, 신익희 시절의 그 민주당은요, 대한민국의 정체성, 정통성을 인정하는 정당이었죠. 근데 이제는 그 정통성이고 정당성이고 뭐 상관없이 개인의 비리, 그 불법과 비리를 옹호하는 정당이 돼버린 겁니다. 자, 근데 이런 불법과 비리 사건에 대해서 구속하는 게 맞느냐 맞지 않느냐, 이게 또 한 가지 쟁점이 남아있는데요. 이재명 씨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어디 도망가겠답니까? 라고 반발하고 있어요. 나 도망가지 않는다. 근데 이 검찰이 영장 청구하면서 구속해야 되는 이유는요, 형법에 따르면 두 가지 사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중대한 범죄이냐, 또 하나는 도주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느냐, 이 두 가지인데, 중대한 범죄죠. 단군 이래 가장 큰 비리 사건에 해당되기 때문에. 또 도주와 증거인멸의 우려인데요. 친명계라고 알려져 있는, 친이재명계라고 알려져 있는 정성호 의원이 구속 수감 중인 정진상, 김용, 이화영을 특별 면회를 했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는가 하니 알리바이를 만들라면서 회유한 정황이 있습니다. 자, 이건 뭐 명백하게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거죠. 어, 왜 이재명을 구속하겠다고 영장까지 청구했느냐? 바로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재명 씨는 예전에 검사 사칭 사건 때 도주한 전력이 있습니다. 이미 도망간 전력이 있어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에도 도주 우려가 있다면서 구속하라고 했던 인물이 바로 이재명이죠. 게다가 대선 경선 과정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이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 없애겠다라고 공약을 내걸었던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구속하는 게 맞습니다. 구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정의고 불구속은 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신명기 일 장 십칠 절로 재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너희는 재판의 외모를 보지 말고 귀천을 일반으로 두고 사람의 낯을 두려워 말 것이며, 사람 눈치 보고 여러 눈치 보는 게 아니라 법과 정의, 원칙에 따라 수사하고 재판하라는 얘기입니다. 아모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아모스의 말씀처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정의와 공의가 물같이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시어 무너진 법치주의가 회복되게 하시며 이 경각에 달려있는 법치주의가 다시 세워지게 하시어 대한민국의 정의가 물같이 공의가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는 나라, 그렇게 헌법적 가치, 모든 국민이 주권을 갖는 국민 주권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가 회복되는 나라, 존중되는 나라가 되게 하시어 그 정의와 공의의 물이 북한을 지나 땅끝까지 흐르는 날이 속히 오게 하옵소서. 그 날이 수년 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것을 위해 무엇이 참이고 거짓인지 국민들이, 성도들이 분별하게 하시고 너희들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는 말씀이 대한민국에 이루어지지 않도록 분별력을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의 영을 저희들에게 내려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